안녕하세요. 저는 홍인준입니다. 오늘은 이걸 할 건데요. 제가 한번 했거든요. 근데 짱 어려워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또. 아, 좌우로 움직이면 좌우로 이렇게 딱 움직이고 움직이면 이렇게 <clears throat> 잘 돼요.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이것도 재밌어요. 이게. 이렇게, 이렇게 하면 점핑 신발 점프, 점프, 점프. 여기를 넘어볼 겁니다. 야하! 아하, 맞습니까? 어, 이 하트를 먹으면 이게 어, 뭐, 뭘 줄 수 있나봐요. 저 그래서 일곱 개나 먹었는데요. 일곱 개나 먹었어요. 제가. 지금 기차를 맞으면 죽어요. 저 상자를 먹으면 게임이 끝날 때 그 상자를 열면 돈이나 뭐 그런 게 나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아, 또 모르고 저버렸네. 어, 이렇게 뭐 나와요. 어, 이거 라디오. 이거, 이거 뭘 모으면 이게 그, 어, 사람, 이 사람을, 아니, 캐릭터를 살 수 있어요. 지금 이 캐릭터를 샀거든요? 아니, 산 게 아니라 무료로 준 거예요, 이게. 짱 좋더라고요. 이걸, 여기를 보면 이게 자석이에요. 자석은 골든을 다 먹어주는 역할을 하고요. 어, 점, 아까 그 저가 신발이 신었잖아요. 무슨 신발, 무슨 신발이냐면 점프하는, 점프가 높게 하는 신발인데요. 그리고 또 로켓이나 그런 게 있어요. 그거는 장애물 없이 그, 어, 그 골든이랑 그런 게 있어요. 아, 해봅시다. 오케이. 이렇게 하는 건데요. 나이스, 나이스. 어, <laughs> 질 뻔했죠, 여러분. 이게 잘해야 돼요, 이게 또. 이렇게 해주고서 딱, 얘도 쓱, 쓱, 쓱. 여러분도 이거 많이 참고해주세요. 이게 짱 재밌어가지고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. 이거 완전 빠르죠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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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질 뻔했어요, 저. <coughs> 자, 이렇게 앉아서. 그리고 상자를 뭐, 그 상자 먹으면 제가 그, 그, 뭐, 뭐 얻을 수 있다는 거 알려줬죠, 제가? 뭐, 이거 죽을 수도 있어요, 이게. 옷이. 휴. 오, 오, 안 돼, 안 돼. 너무 빨라, 너무 빨라, 너무 빨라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또 자석 먹었네요. 자석이 요즘, 아, 아, 모르겠네. 자석이 요즘에 좋아요. 어, 헤비가 나왔네요. 네. 자, 저는 여기서 마지막이고요. 네, 안녕히 계세요. 아, 그리고 구독과 영상, 어, 많이 영상 해주, 신청해주세요.